자, 그러면은 블레어 속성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블레어의 진입각. 자, DRD를 하면 시프트 상태가 됩니다.
사활을 걸고 는 파도처럼
그러면 DRD, QD, WD, ED, QD, WD, ED, 그냥 이 모든 스킬을 전부 활용할 수 있다. DRD를 쓰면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요. 기본 개념은 다 읽어보시고 지루하니까. RD 하면 안 되나요? RD 됩니다.
사활을 걸고
근데 RD 해도 되는데 왜 RD를 안 하냐? 멀리 가고 싶어서입니다.
내 인생은
무스는 두 번 연속 사용하면 기력이 80 소모가 돼요.
예상했어야지.
근데 DRD를 하면 40 소모, 궁 키고 40 소모.
부족함 다른 말
그래서 이제 기력을 관리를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다. 더 이동하는 게 좋아서 씁니다. 그래서 DRD, ED, 평, ED, 평, QD, 평, QD, 평, WD, 평, WD, 평. 자, 이런 식으로 스킬 쓰고 무스 쓰고 평타, 스킬 쓰고 무스 쓰고 평타. 이게 이제 기본 콤보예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기력 관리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 시프트 상태로 변환 스킬을 맞췄을 때 기력을 30 payback 해주고요. 또 이제 무스에 패시브에 강화 평타가 있는데 강화 평타를 쓰면 또 기력을 30 회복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스킬을 못 맞췄다 그러면 기력이 계속 말라서 결국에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스킬을 무조건 맞춰줘야 돼요. 평타를 안 쳐서 기력이 모자란데 팁 같은 거 있나요? 평타를 치면 됩니다. <laughs> 평타를 치세요잉? 평타를 못 치면 안 돼요. 평타 치셔야 돼요. 안 친다는 선택지가 없어요. 그냥 나 리다리는 하는데 술 마시기 싫어랑 똑같아요. 취기 관리하기 싫어. 그래? 그럼 리다 하지 마. <laughs> 그럼 하지 마. 네. 그런 느낌입니다.
시간 없어.
스킬 쿨이 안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히스이는 평타를 안 쳐도 결국에 스킬 쿨은 도는데 얘는 평타를 안 치면 스킬을 못 써. 그냥 기력이 없으니까. 자, 속성 강의 끝났고요. 기본 개념은 이제 그냥 알 건 다 알았으니까 진입각 설명을 드리자면 처음에는 이제 ED로 시작하는 게 되게 좋아요. DRD, ED로 보호막 받고 또 ED 써가지고 슬로우 붙이고 여기서 이제 갈립니다. 전 DRD, ED, ED까지는 엔간하면 이제 매크로급으로 쓰거든요. 그 다음에 자, DRD 하고 ED 하고 ED 하면은 양날검 Q랑 W 선택지가 있죠. 상황을 보고 이 둘 중에 하나를 누르는 거예요. 아, 내가 딱 들어갔는데 너무 위험해. 그러면 DRD, ED, ED 하고 무적기를 바로 탑니다. 근데 이제 별로 안 위험하고 나 이거 진입각 잘 들어갔는데 체력도 괜찮고 좀 딜각이 나와. 그럼 이제 QD, QD로 가요. 첫 번째, 무적을 쓰는 경우 DRD, ED, ED 무적 굴리고 QD, QD 이런 식으로 굴립니다.
예상했어야지.
두 번째 DRD, ED, ED, QD, 평 QD. 이게 이제 훨씬 DPS가 높아요. 처음에 QD 쓰는 게. 대신 좀 위험하다. 처음부터 QD 하면. 근데 이제 이것도 사실 제가 이렇게 하는 거지 여러분만의 블레어를 할 수 있어요. DRD 하고 그냥 뭐 나는 이제 무적 먼저 쓰고 싶어.
사활을 걸고
그럼 무적 먼저 써. 나는 뭐 Q 먼저 쓰고 싶어. 그럼 뭐 Q 먼저 써. 그냥 상관없어요. 원하는 대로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애지간하면은 DRD, ED, ED까지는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왜냐면 보호막이랑 슬로우 묻히고 시작하면 되게 이게 진입각 들어갈 때 체력 관리가 잘 돼요.
예상했어야. 이상
반각은 그냥 원할 때 그냥 이제 눈치 보고 WD.
오늘만큼
이 반각을 굳이 빨리 맞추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없어도 어차피 세. 맞출 수만 있으면 세 그냥. 대부분 양날검 상태로 시작하는데 이제 궁 없을 때 있잖아요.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지.
지금처럼 궁이 없을 때.
내 인생은 뿌리까지 썩어갔는데.
그러면 쌍검 상태로 있다가 DD 하면 돼.
예상했어야지.
DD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 제가 쌍검 W 스타트는 잘 안 하는 게 되게 위험해요. 쌍검 W 스타트가. 보호막을 늦게 굴리기 때문에. 보호막을 빨리 굴리면 더 좋은 이유? 보호막을 처음에 쓰면은 사이클 돌리고 나서 보호막이 한 번 더 돌아요. 그래서 보호막을 두 번 받을 수 있어. 이게 좀 커. DWD로 간보기 어떤가요? 이거 구립니다. 이거 왜 구리냐? 이거 하고 기력이 없어. 아 잠깐만, 잠깐만, 나 기다려줘. 나 기력 차야 돼. 오케이, 지금 할게. <laughs> 이러면 이제 들어가야 될 때 못 들어가. W가 그리고 데미지가 별로 안 세요. 그리고 이제 실수하면은 싹싹김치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또 이게 근데 안 좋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나올 순 있어. 되게 유리한 상황에서는 DW 시작이 좋을 수 있어요. 이것도 이제 틀린 건 아니라는 거. 아무튼 이제 블레어는 너무 상황이 많기 때문에 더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워서 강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뿌리까지
나머지는 이제 인게임 설명으로 가서 제가 이제 자막으로 붙여드릴게요. 집중 집중. 이마 알리 좀 해줘봐.
누가 다녀갔나?
먼저 들어오게?
속죄.
아 이런.
무적! <laughs> 나이스!
이후 안전지대가 줄어들 테니 주의하도록 해.
아, 밀고 싶은데? 베스트인데. 생각보다 너무 쉽게 이겼는데? 나이스!